지금까지 나는 사람을 영적 전쟁의 대상으로 보고 있었어요. 여러분이 영적 전쟁의 대상이 누구예요? 사람. <laughs> 그러니 아주 얼마나 인생이 우습겠어요. 엉망진창이 되겠죠. 그러니까 영적 전쟁의 대상은 사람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교회를 다니면서 사람이 여러분의 영적 전쟁의 대상이었어요. 왜? 사람을 미워하고 사람을 시, 싫어하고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없어졌으면 좋겠고 보기도 싫고 꼴도 보기 싫고 안 봤으면 좋겠고. 여러분 지금까지 다니면서 한 짓거리가 한 행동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의 대상이 누구였어요? 영적 전쟁의 대상이 사람. 어릴 때부터 엄마 뱃속에서부터 말하자면 엄마 뱃속에서부터 대상이 있었죠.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좋아하겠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마귀가 엄마 뱃속에서부터 잡아요. 그렇죠? 꽉 눌리는 거죠. 뱃속에서부터. 이 영적 전쟁에 무섭다라는 거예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이렇게 눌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억압되어진 상태에서 지금까지 살아온 게 굉장히 강하죠. 특히 태아 때 상처가 많은 분들은 굉장히 어둠에게 억압되어 있는 거예요.